예, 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 중앙회장 김기문입니다. 매년 이맘때면 중소기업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한 해의 성과 아쉬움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왔는데 올해는 부득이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하루하루 힘든 한 해를 보내신 중소기업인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해 협동조합 종합대상을 수상하신 인천 서부환경협동조합의 우리 김정성 이사장님을 비롯한 수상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전국의 협동조합 이사장님, 연합회장님, 금년 한 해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육십 점 삼 퍼센트가 매, 매, 매출이 감소했고 근로자들도 하나둘씩 일자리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내년 경제 상황도 올해와 비슷하거나 나빠질 것으로 전망하는 중소기업이 구십이 퍼센트 이상 달해서 마음이 매우 무겁습니다. 다행히 정부의 적극적인 정책 대응과 기업들의 위기 돌파 노력이 함께하면서 새로운 혁신과 성장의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기도 합니다. 중소기업과 협동조합 발전을 위한 뜻깊은 성과도 있었습니다. 지난 구월 정기국회에서 협동조합의 중소기업자 지위를 인정하는 중소기업법 기본법과 중소기업중앙회의 납품단가 조정 협의권을 부여하는 상생협력법이 개정되었습니다. 협동조합을 통한 중소기업 간 공동사업 활성화와 중소기업이 땀 흘린 만큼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공정거래 기반이 마련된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개 광역지자체가 협동조합 육성 조례 제정을 완료하였고 기초지자체도 전남 여수를 시작으로 충남 천안과 충북 청주까지 십이 개 지역이 조례 제정을 완료하고 중소기업 협동조합이 전국의 시군까지 활성화될 수 있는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중소기업계의 끈질긴 설득과 국회 협조로 중소법인에 대한 초과유보소득 과세 도입 방침이 무산되고 공정거래위원회의 전속고발권이 유지되어 한숨을 돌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당면 위기 극복과 코로나 이후를 대비하기 위한 해결 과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에 저는 지난 십이월 십칠일 이천십일 년 경제정책 방향 보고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께 두 가지를 건의드렸습니다.
올해 매출액을 기준으로 내년도에 신용평가를 하게 되면 대출 금리가 인상되고 대출 한도가 축소되거나 만기 연장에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악순환을 막기 위해 우리 기업들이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별도의 중소기업 신용평가 기준을 마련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인력난이 심한 뿌리산업과 야외 작업이 많아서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 조선, 건설 등 일부 업종만이라도 최소한 코로나가 종식될 때까지 주 오십이 시간 계도기간을 연장해 달라고 건의했습니다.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저의 건의사항에 대해서 심도 있는 검토를 거쳐 대안을 마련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또한 그 자리에 참석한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와 한정애 정책위 의장에게 중소기업은 중대재해기업 처벌법 제정에 대해 무방비 상태이고 너무나 가혹하다는 우려를 전달하고 입법 전 중소기업계의 의견을 충분히 듣겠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현재 논의되고 있는 법안은 세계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과잉 입법입니다. 중소기업은 구십구 퍼센트의 오너가 대표인데 근로자의 부주의로 발생한 재해사고에도 사업주를 최소 이 년 내지 오 년의 징역형을 부과하는 입법입니다. 재해가 발생되면 마지막까지 사고를 수습하고 사후관리를 해야 할 대표자가 구속되면 중소기업은 문을 닫을 수밖에 없습니다. 법 제정 논의를 중단하거나 최소한 중소기업 대표는 경영활동이 가능하도록 우리 다 함께 힘을 합쳐야 합니다. 저와 중앙회만으로 노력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전국의 중소기업인 여러분께서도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현장의 입장을 충분히 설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노동계와 시민단체가 자신들의 권익보호를 위해 적극적인 행동을 나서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앞으로는 중소기업을 옥죄는 입법에 대해서는 현실적인 장애가 되지 않도록 적극 행동에 나서는 등 노력을 같이 해야 합니다. 중소기업인 여러분, 우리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와 글로벌 금융위기를 모범적으로 극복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았습니다. 이번 코로나 위기도 잘 넘기면 움츠렸던 소비와 수출이 폭증해 재도약의 기회가 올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올해 협동조합 종합대상 수상자분들께 축하드리며 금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도 보다 밝은 내일을 기대하며 인사 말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중소기업인 여러분, 김기문 회장님 반갑습니다. 코로나십구의 엄중한 상황으로 영상으로 대신 송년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전 세계는 코로나 겨울 대유행으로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한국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우리 중소기업인 여러분도 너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고 계십니다. 힘든 역경 속에서도 경영 일선에서 사력을 다해 애쓰고 계신 중소기업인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함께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는 경제, 사회 전반에 걸쳐 급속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쇄신하지 않으면 도태되고 한번 뒤처지면 따라잡기 힘든 무한 경쟁 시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산업 생태계에서 반짝이는 아이디어와 신속한 민첩성, 그리고 과감한 도전 정신을 겸비한 중소기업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우리 중소기업과 함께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선도국가 도약을 준비하고자 합니다. 한국판 뉴딜 스물여덟 개 과제 중 총 열한 개 분야의 중소기업 중심의 지원책을 담았습니다. 인공지능, 데이터 기반의 중소제조업 디지털 전환을 통해 제조 혁신 강국을 실현하겠습니다. 창업부터 scale-up, 그리고 글로벌 기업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선순환 기업 생태계 지원을 체계적으로 해나가겠습니다. 소상공인과 전통시장의 디지털 전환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영세 소상공인이 걱정 없이 장사하고 옛것과 새로움이 함께 공존하는 서민 경제를 활성화하겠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 상생협력 문화도 확산해 나가겠습니다. 함께 잘 사는 것이 가장 좋은 성장이라는 품격 있는 기업 문화를 정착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소기업이 중견기업으로 커지고 중견기업이 대기업으로 도약할 수 있는 역동적인 경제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중소, 중견기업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는 산업 생태계를 조성해서 중소, 중견기업이 우리 경제의 튼튼한 허리가 되는 항아리형 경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중소기업의 위기 극복이 대한민국의 경제 회복입니다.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이 대한민국의 재도약입니다.
중소기업인 여러분, 도전과 혁신의 기업가 정신을 바탕으로 코로나십구를 이겨내고 우리 경제 재도약의 주역으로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 신축년 새해에 중소기업인 여러분과 함께 더 큰 희망을 만들어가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셨어요. 작은 것을 연결하는 강한 힘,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스마트 대한민국. 이제 이렇게 하면 아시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입니다. 우리 중소기업인 여러분, 올 한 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다시 환불해 주세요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고 또 빨리 지나가기만 바랬던 그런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묵묵히 인내하면서 우리 경제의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해주신 중소벤처기업인 여러분 모두에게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전하고요. 또 수고하셨다는 말씀 진심으로 전합니다. 정말 우리 중소벤처기업인 여러분들은 그런 감사와 위로를 받으실 자격이 충분합니다. 성공적인 K방역 위에 우리 중소벤처기업인들이 노력하신 덕분에 대한민국이 오이시디 국가 가운데 경제성장률 일 위를 달성을 했고요. 또 이제는 완전한 선진국 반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또 내년 경제성장률이 삼 점 이 퍼센트로 전망되는 것, 이것 역시 우리 중소벤처기업 덕분입니다. 왜냐고요? 과거에 경기 나빠져서 수출이 하락하면 중소벤처기업 수출이 먼저 하락을 했었는데요. 이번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이천이십 년도 우리 수출을 떠받친 것은 바로 중소벤처기업이었습니다. 올 삼, 사분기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성장했는데 특히 구월에는 증가율이 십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들이 말이죠. 그래서 전체 수출 실적을 견인했습니다. 이 십이월 초까지의 지금 수출 증가율은 삼십육 퍼센트를 넘어섭니다. 정말 우리 중소기업 그만큼 탄탄해졌다는 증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경제활동의 비대면 온라인 전환이 빨라지고 이 또한 중소벤처기업에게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온라인 수출 확대, K방역 제품과 비대면 관련 품목의 수출 증가로 비대면 시장이 급속하게 커졌는데요. 매출, 고용, 영업이익 등 비대면 기업의 경영 성과가 대면 기업보다 월등하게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창업 역시 비대면 온라인을 기반으로 하는 정보통신업, 도소매업 중심으로 크게 증가를 해서 올 삼 분기에는 전년 대비 십삼 점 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일, 이 차 산업혁명으로 그 압축된 기술로 어, 그 압축된 이백 년의 역사를 오십 년 만에 일군 제일 세대 기업, 삼성, 엘지, 현대 대기업들이 있다면 삼 차 산업혁명으로 김대중 정부 시대의 초고속 인터넷망을 전국적으로 깔아서 어, 탄생한 이 세대 기업, 네이버, 카카오 등이 있지요. 이제 삼 세대 기업이 나와야 합니다. 이 삼 세대 기업은 사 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비대면 시대의 중소벤처기업 중에 새로운 글로벌 기업이 탄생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우리 중소벤처기업들이 세계 무대에 우뚝 설 수 있도록 앞으로 중소벤처기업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경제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시기에 저는 지속가능한 새로운 경제 시스템으로 프로토콜 경제를 제안합니다. 우리가 친숙하게 사용하고 있는 온라인 플랫폼들은 제품 서비스의 거래를 활발하게 만들어서 어, 편한 경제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줬지만 이 플랫폼 사업자가 모든 데이터를 독점하고 또 모든 규칙을 정해서 독과점의 폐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프로토콜 경제는 블록체인 기술을 다양하게 접목해서 탈중앙화, 탈독점화를 이룬, 이루고 합의된 규칙, 플랫폼 안에 들어와 있는 경제 주체들의 합의된 규칙, 즉 프로토콜에 따라서 참여자 모두가 투명성을 확보하는 더불어 잘 사는 공정경제 시스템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해외 주요 국가들도 또 요즘 플랫폼 경제의 독과점 폐해가 심각하다고 인지를 하고요. 이것을 보완하는 시스템으로 프로토콜 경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장에 기여한 참여자들이 과실을 고루 나누는 이러한 프로토콜 경제는 우리 중소벤처 소상공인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될 것입니다. 과거에 자본주의가 탄생했고 자본주의의 폐해를 수정자본주의가 어느 정도 보완을 했다면 이제 플랫폼 경제의 폐해를 수정 플랫폼화하는 프로토콜 경제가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내년에 중소벤처기업부는 플랫폼과 함께 프로토콜 경제로 진화하는 디지털 경제로의 대전환 스마트 대한민국 건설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열흘 후면 이천이십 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하얀 소를 의미한다는 신축년이 시작됩니다. 중소벤처기업인 여러분, 소처럼 강하고 부지런히 나아가시면서 더욱 성장하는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드립니다. 중소벤처기업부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